자, 그러면 관계 증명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이 주의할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무조건 모든 비자가 동일한 조건으로 관계 증명이 되는 게 아닙니다. 약간 달라요. 그러니까 영주권 비자와 학생 비자와 뭐 졸업생 비자와 다른 비자들이 있는데, 근데 파트너를 묶을 수 있는 비자는 파트너를 묶을 수 있도록 법령이 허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아시죠? 그걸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오늘은 이제 자, 그럼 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파트너 비자라고 할 때는 보통은 이제 영주권 비자 820, 802를 많이 알고 계신데, 자, 먼저는 그냥 관계 증명에 대해서만 얘기해 볼게요. 자, 먼저는 관계라는 것은 뭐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는 이 사람과 내가 관계가 있다고 할 때는 하나는 뭐냐면 법적으로 결혼을 하는 관계가 있고, 하나는 사실혼 관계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은, 한 가지는 말 그대로 법적으로 결혼을 했으면 spouse라고 부르고, 결혼을 하지 않고 그냥 같이 동거인이라고 하게 되면 일반적으로 우리나라 말로는 뭐 사실혼 관계이긴 한데, 이 경우는 우리가 de facto라고 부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민성이 요구하는 만약에 영주권 파트너 비자의 조건은 뭐냐면, 사실혼 관계가 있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12개월 이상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그 12개월 이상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그냥 나 12개월 이상 같이 있었습니다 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증명을 해야 돼요. 증명을. 그러니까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있다 할지라도 그 관계를 증명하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 호주 같은 경우는 뭐 렌트를 같이 하고 뭐 유틸리티 빌을 내고 뭐 그렇게 할 수 있죠. 근데 이때도 여러분들이 주의할 건 뭐냐면 12개월의 관계를 증명하기 때문에 그 관계 증명할 때 그냥 뭐 12개월 있었던 거 하나만 증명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먼저는 같이 거주하는지, 그리고 재정적으로 같이 공유하는지, 그리고 뭐 그 커뮤니티에 우리가 커플인 것을 다른 사람들도 알고 있는지, 또 그리고 우리가 뭐 개인적으로 뭐 서로를 위해서 어떻게 도와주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미래는 어떨지에 대해서 총체적인 전부 총체적인 그런 그림이 갖고 있어야 돼요. 그럴 때만 우리가 이걸 사실혼 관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예외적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12개월 정도의 증명을 할 수 없으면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야 돼요. 하나는 결혼을 하거나 사실혼 관계를 등록하는 겁니다. 근데 등록할 수 있는 거는 지금 서호주나 NT는 어렵고요. 그 외의 주는 다 가능하니까 요걸 먼저 신청하시는. 근데 만약 여러분이 비자가 뭐 얼마 안 남았는데 묶어야 된다. 그럼 조금 여유 있게 준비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사실혼 관계 등록하는 게 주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최소 그 Pending 기간이 한 4주가 걸려요. 그러고 나서 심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뭐 4주 후에 등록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한 8주 정도 여유 있게 준비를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실혼 관계에 대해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첫 번째는 재정적으로 공유해야 돼요. 이 재정적인 공유라는 뜻은 뭐냐면 여러분이 렌트비는 누가 내고 뭐 전기세는 누가 내고 그다음에 밥은 사 먹을 때는 어떻게 사 먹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서로가 어떻게 한 번은 네가 사고 한 번은 내가 사고 이런 약간 그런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을 하고 있으면 내가 뭐 joint account에 같이 돈을 넣고 뭐 그러시는 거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nature of household는 뭐냐면 내가 누가 밥을 하고 누가 청소를 하고 누가 뭐 설거지를 하고 이런 것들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뭐 커플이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의지를 하게 되잖아요. 뭐 누구가 뭐 정신적으로 내가 도움을 주거나 같이 내가 뭐 어쩔 수 없이 이 사람이 뭐 A라는 도시에서 일을 구했기 때문에 나도 그쪽에 가서 같이 일을 구하고 같이 뭐 이 사람이 아침에는 애를 보면 나는 뭐 오후에 뭐 밥을 하고 뭐 집에서 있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서로 서로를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게 그 서로를 위해서 공헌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둘만 이렇게 몰래 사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동체가 여러분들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공동체가 여러분을 인정한다는 뜻은 뭐냐면 여러분이 교회를 같이 나가거나 뭐 짐, 클럽 뭐 이런 활동을 하거나 주변에 뭐 같이 뭐 축구회 모임이 있거나 또는 뭐 바베큐 모임이 있거나 하면은 뭐 누가 돌잔치를 했거나 생일 잔치를 하거나 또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했을 때 사진을 많이 찍어 두시면 좀 좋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임 같은 거 많이 가시면 그런 거에 사진 같은 거 찍어 주시면 그런 것들이 또 되죠. 또 그 여러분들이 뭐 또 서로가 또 증명할 수 있는 게 뭐 여행 갔거나 뭐 티켓이나 뭐 그다음에 뭐 booking evidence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 그런 것들이 총괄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냥 하나만 있다고 해서 안 돼요. 전체적인 그림이 이것을 다 증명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스폰서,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 증명을 할 때 이제 스폰서의 요구 조건이 있는데 이제 뭐 우리가 보통은 이제 비자를 넣을 때 혼자서 넣는 게 아니잖아요. 가족이 같이 들어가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떤 비자를 묻게 돼서 관계인 가족이기 때문에 관계를 증명하고 넣게 되면은 어떤 비자 같은 경우는 또 범죄 기록을 요구합니다. 범죄 기록을 왜 요구하냐면 호주 여러분들이 호주 커뮤니티에 들어오는 거거든요. 들어왔을 때 이 사람이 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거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뭐 워킹홀리데이나 학생 비자나 관광 비자 같은 경우는 범죄 기록을 요청하지 않지만 스폰 비자나 뭐 파트너 영주권 비자나 뭐 그다음에 졸업생 비자 같은 경우는 범죄 기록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그 범죄 기록이 소명이 안 되면은 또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족 중에 이런 범죄 기록이 있다 하시면 미리 잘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민상에서 생각하는 좀 serious한 범죄가 있어요. 그 범죄 요구 조건 요건에 들어가 버리면 좋겠는데 요즘 갈수록 강화는 하고 있습니다. 특히 뭐 아동 성범죄 또는 뭐 폭력 사건, domestic violence 뭐 이런 것 걸리면은 좀 위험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범죄를 장기적으로 계속 얼마씩 계속 하잖아요, 반복적으로. 그렇게 되면 그것도 조금 안 좋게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반적으로 구형이 12개월 이상이면 안 되는데 그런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어떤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 다른 비자 다 별개입니다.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는 스폰서의 조건이 안 만족하지 못하는 경우 있어요. 범죄 기록 때문에. 또는 스폰서가 뭐 다른 사람을 또 스폰을 줬고 여러 명을 줬거나 또는 뭐 그런 경우에 무조건 안 되는 게 아니고 그래도 비자는 넣을 수 있습니다. 단지 그 스폰서 자격 심사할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소명을 해야 돼요. 그 소명만 잘 하시면 또 비자도 나올 수 있습니다. 뭐 근데 기본적으로 뭐 소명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긴 한데 뭐 만약에 그 범죄 기록이 상당히 오래전에 있었다. 또는 내가 지금 파트너와의 관계가 지속된 게 상당히 길다. 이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충분히 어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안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범죄 기록을 요구하는 그런 비자를 접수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다 소명을 하시면 충분히 이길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족이라는 것을 증명해서 넣을 때는 당연히 그 main applicant나 또는 그 가족이 스폰서가 한 명, 최소한 한 명이 스폰서가 되는 거겠죠. 예. 그걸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지금 이제 여전히 또 파트너 비자 쪽인데 파트너 비자에서 그럼 영주권을 넘어갈 때는 대부분 어떤 식으로 넘어가냐면 비자를 여러분들이 혹시 착각을 하고 있는 분들이 많아요. 그 스폰서 비자 같은 경우는 호주 안에서 넣을 때 820, 802를 동시에 같이 넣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802를 받고 임시 비자예요. 임시 비자를 받고 또 뭐 2년 후에 다시 영주권 비자를 다시 신청하고 이런 스텝이 아니고 처음부터 동시에 같이 비자 신청비가 낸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왜 이게 2년이 걸리냐면 코로나 때는 안 걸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꼭 2년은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2년이라고 얘기해요. 왜냐면 더 걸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법령상에서는 처음에 비자를 놓고 나서 2년 안에 영주권을 주진 않아요, 잘. 왜냐하면 여러분들 깨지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의 비자를 심사하다가 이 관계가 상당히 오래된 관계라고 인정이 되면 여러분들은 그 이민성 case officer는 decision maker죠. 그 사람은 820 임시 비자와 801 영주권 비자를 동시에 줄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무조건 이게 사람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무조건 나 그거 한 뭐 6개월 만에 나왔는데 또는 누구는 뭐 3년 걸렸는데 이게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그 임시비자 820만 오래 걸린 사람도 있어요. case officer가 뭐 어디 휴가를 갔다 뭐 어떻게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근데 좀 follow up을 잘 못했거나 서류를 빨리 많이 제출하지 못하는 경우는 조금 decision이 늦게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820, 801 비자 같은 경우는 이게 한번 접수를 하게 되면은 그 이메일로 계속 연락이 오거든요. 그리고 혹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만약에 접수하게 된다면 이메일을 모니터링 잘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만약에 관계가 깨지는 경우 있습니다. 관계가 이 영주권 비자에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영주권 비자에서는 만약 스폰서가 폭력을 내가한테 저질렀다. 또는 그 사람이 뭐 사망을 했다. 이런 여러 가지 경우가 존재하는데 그때도 영주권이 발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하냐면 만약 이 사람이 살아있다면 라고 가정을 하고 심사를 하기 때문에 예, 일반적으로 영주권을 줘요. 또 그리고 뭐 폭력 사건 같은 경우가 뭐 만약에 그 스폰서가 involve 돼 있다면은 그 경우도 이민성에게 잘 설명을 하게 되면은 영주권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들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는데, 제가 이제 그 관계 증명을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지금 스폰 비자, 그다음 졸업생 비자, 그 다음에 여러분 학생 비자, 그리고 파트너 비자, 예, 영주권 파트너 비자 이렇게 있는데 먼저 학생 비자 먼저 설명드릴게요. 학생 비자 같은 경우가 요즘 많이 어려워요. 제 생각에는 학생 비자, 파트너 비자도 영주권 파트너 비자만큼 어렵습니다. 아, 이게 왜 그래 됐냐면 지금 여러분 파트너 비자 있잖아요. 820, 801 영주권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는 이 한 명 파트너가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여야 되겠죠. 이 경우는 둘의 관계만 포커싱을 두는데 학생 비자의 파트너 같은 경우는 관계가 플러스 알파예요. 그래서 기존에 인제 학생 비자에 가족을 묶는 것은 쉬웠는데 왜 둘이 관계만 증명하면 되니까. 그리고 뭐 additional하게 재정 증명 정도까지 하면 끝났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이민성에서 여러분의 메인 학생 비자에 그 여러분 GTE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파트너의 GTE도 봅니다. 파트너가 왜 여기 있으려고 하고 이전에 어떻게 했었고 비자 히스토리가 어떻게 됐고 그리고 이 사람이 여기 왔을 때 뭐가 베네핏가 있고 그다음에 재정적인 충분히 있고 그리고 돌아갈 사유가 분명한지까지 검토하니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다 지금 학생 비자는 너무 어렵어요. 너무 어려워요. 저도 이제 하면서 이걸 다 준비하는 게 학생 비자가 장난 아니게 힘듭니다. 그래서 또 재정 증명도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laughs> 넣는 서류는 뭐 파트너 비자 이상으로 많이 넣는 것 같아요. 학생 비자 파트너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그것도 주의하셔서 잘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학생 비자가 이미 main applicant가 승인됐고 만약에 파트너를 묶는 경우도 있잖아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저한테 문의 주셨던 분이 대부분들 이런 생각합니다. 뭐 그냥 관계 등록도 하셨고 했는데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일반적으로 안 됩니다. 이 경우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민성 내규에 보면은 학생 비자 같은 경우는 좀 관계에 대해서 좀 더 꼼꼼하게 봐요. 어떻게 보냐면 이전에 비자를 신청할 때 main applicant가 파트너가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경우와 없다고 언급한 경우가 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있다고 하는 경우는 조금 더 이 관계가 진실하다고 보겠지만 없는데 갑자기 파트너가 생겨서 넣잖아요. 이게 관계 등록만으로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는 거의 결혼하기를 조금 추천드립니다. 근데 결혼이 어려우신 분도 있죠. 그럴 경우는 여러분 비자를 처음부터 다시 넣어야 되는데 그게 너무 비용적인 부담이 클 수 있죠. 네. 근데 졸업생 비자 같은 경우는 조금 달라요. 졸업생 비자는 내가 처음에 신청할 때 관계가 내가 싱글이다, 뭐 여러분 never married다, 뭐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중간에 관계 등록을 하고 이 파트너를 자기 비자에 묶잖아요. 비자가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자마다 심사 기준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스폰 비자 여러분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요즘에 스폰 비자에도 가족 관계를 증명해야 되는데 여기도 뭐 관계에 좀 더 집중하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가능하면은 조금 시간을 여유를 가지고 하면 되는데 사파리 스폰 비자 같은 경우도 처음에 만약에 내가 싱글이었어. 그러면 나중에 뭐 여자친구가 워킹홀리데이 왔는데 여기 만나가지고 내가 내 비자에 묶고 싶어. 이 경우도 좀 쉬워요. 상대적으로. 학생 비자에 비해. 제가 봤을 때 학생 비자가 가장 어렵습니다. 네, 그럴 때 증명을 해가지고 넣을 수가 있습니다. 네, 어렵지는 않아요. 네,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제 당면할 수 있는 문제가 뭐냐면은 여러분이 뭐 뉴질랜드 파트너 비자도 있습니다. 뉴질랜드 파트너 비자. 뉴질랜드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접수하는 방식도 다르고 심사 기준도 다릅니다. 그러니까 호주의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은 호주에 들어오면 444 비자를 받습니다. 자동으로 주는데 뭐 거의 영주권자처럼 살기 때문에 자기가 영주권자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는 그렇지 않지만. 예, 근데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은 호주 시민권으로 변경하기가 쉬워요. 자, 그런데 뉴질랜드 시민권자들이 여기에서 또 파트너를 만날 수 있죠. 그럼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뉴질랜드 파트너인 것을 신청하는 비자가 따로 있어요. 그게 461이라는 건데 그것도 나옵니다. 근데 그거는 조금 시스템이 아마 만들어진 것이 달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건 전부 다 페이퍼 형태로 됩니다. 지원할 때도 페이퍼로 작성을 하고 모든 것들을 페이퍼로 해요. 그러니까 프린터까지 다 해요. 서류들을 전부 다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뭐 학생 비자를 신청하든 졸업생 비자를 신청하든 스폰서 비자를 신청하든 그다음에 파트너 영주권 신청하든 여러분 서류가 많죠. 그걸 전부 다 프린트해야 돼요. 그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나 두껍겠습니까? <laughs> 예, 그러니까 문제가 그겁니다. 그리고 우편으로 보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어려워서 여러분 최소 뭐 뉴질랜드 파트너가 계신 분이 호주에 더 체류하고 싶다면 조금 서류 준비를 좀 일찍 하셔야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그 모든 서류를 다 공증을 받고 보내는 게 일이 장난 아닌 게 많습니다. 그 보냈다가 보내는데 다시 더 하려고 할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실 땐 주의가 좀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네. 모든 각 비자마다 심사 규정이 다르고 뉴질랜드 파트너 비자 같은 경우는 서류를 조금 덜 보는 경향도 있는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서류를 완벽하게 해서 보내지 마시고, 만약 461 비자 같은 경우는 bridging 비자를 빨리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서류 준비하다 비자가 끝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편으로 가다가 비자가 만료되면 어떻게 됩니까? 큰일 나죠. 그러니까 최소 2주 전에는 보내시는 게 좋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계속 서류를 우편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 좀 늦게 업로드 될 뿐이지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그럼 나는 비자를 언제 넣을 수 있는가? 이게 이 파트너 비자와 학생 비자 파트너 비자와 그 다음에 졸업생 비자 파트너 비자 다 다른데 여러분들이 이제 비자마다 조금 달라요. 비자마다. 이게 비자가 없어도 비자를 넣을 수 있는 비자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무적 같은 비자인데 역시 영주권 파트너 비자는 거의 무적에 가깝습니다. 예외 규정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은 파트너가 호주 시민권자거나 영주권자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경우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이 뭐 둘이가 사랑을 하고 있는데 한 명이 비자를 못 받으면 그 사람이 좀 심각해지겠죠. 생활을 제대로 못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예외 규정은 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지금 현재 비자가 없어서 파트너 비자 넣을 수 있습니까? 넣을 수 있습니다. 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불법 체류나 bridging 비자로 28일 안에 넣는 걸 조금 추천드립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이후에도 넣을 수 있어요. 넣을 수는 있는데 28일이 넘어갔을 때는 이게 스케줄 3라는 게 걸리게 됩니다. 그 스케줄 3 조건을 만족해야 비자가 나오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내가 28일 안에 비자를 넣지 못했던 사유를 설명해야 돼요. 그게 객관적으로 인정이 돼야 돼요. 근데 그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외적으로 제가 이제 이 케이스를 설명해 드리면은 만약에 이런 경우 있죠. 코로나 때 내가 워킹홀리데이 세컨을 신청했는데 코로나 때 심사를 안 하셨어요. 우리 이민성 직원들도 다 쉬었는지 모르겠지만 심사를 안 하니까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승인이 안 나는데 이미 승인 시점에서 이미 내가 워킹홀리데이 기간이 지났으니 이민성 연락이 옵니다. 실제 케이스입니다. 내가 이 비자를 줄 수가 없다. <laughs> 왜? 너는 승인할 조건을 만족하지 않았다. 왜? 이미 너는 bridging 기간 동안에 세컨 워킹홀리데이 다 썼기 때문이다. 따라서 <laughs> 내가 너한테 시간을 줄 테니 다른 비자로 넘어갈래? 아니면 뭐 더 다른 뭐 시간이 더 필요하니? 나는 그래 네가 나가서 비자를 넣을 수 있고 호주 안에서 네가 넣을 수 있는 비자를 넣거나 뭐 다른 걸 빨리 했으면 좋겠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줘. 이렇게 하는 경우 있습니다.
이런 경우가 바로 스케줄 3의 예외 조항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이 모든 걸 다 manage했지만 외부적인 요인이잖아요. 이민성에서 심사를 안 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사유를 걸면은 비자가 가능해요. 아시겠죠? 근데 그 외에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케이스는 잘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불법 체류를 뭐 몇 년 하시고도 넣을 수는 있습니다. 단지 이제 그때 예외 규정이 조금 다릅니다. 그리고 이전에 비자가 거절됐거나 뭐 그렇게 하셨을 경우는 조금 주의가 많이 필요하죠. 많이 필요합니다. 그 대해서도 외부 요청하셔야 되고 또 설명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졸업생 비자 같은 경우는 bridging 뭐 현재 비자가 있거나 bridging 비자의 상태에서 넣을 수 있습니다. 졸업생 비자는 그 28일 bridging 그거 안 걸립니다. 스폰 비자도 그렇습니다. 482 비자도 그거 안 걸려요. 가능합니다. 그리고 졸업생 비자 그렇고 그다음에 근데 학생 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예외적인 게 있는데 여러분이 학생 비자에서 학생 비자로 넘어가는 경우에만 예외가 걸리는데 학생 비자에서 학생 비자 넘어갈 때, 그러니까 평생 한 번, 한 번 정도 학생 비자에서 학생 비자 넘어갈 때 28일 예외 규정을 적용해 줍니다. 그럴 때는 내가 혹시 왜냐면 호주 안에 있는데 거기서 계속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학교에서 뭐 COE가 늦게 나왔거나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때 빨리 못 넣었을 때는 여러분이 28일 안에 불법 체류였어도 학생 비자 접수가 가능해요. 이렇게 비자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자기 비자 상태에 따라서 자기가 하려는 파트너를 어떤 형식으로 묶을 건지에 대해서 따라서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짜셔야 됩니다. 그 시간도 달라져요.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